배드민턴 신발 언박싱 영상입니다. 플파, 요넥스, 미즈노, 나이키 등 다양한 브랜드의 신발을 리뷰합니다. 마지막으로 기타 파티 소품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플파 에어라인 JJ 배드민턴화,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요. 뛰어난 기능성을 자랑하는 이 신발을 칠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쾌적한 플레이를 위한 최고의 선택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가볍고 편안한 여성 스포츠화로 쾌적한 운동을 즐겨보세요. 배드민턴, 배구, 탁구 등 실내 스포츠에 최적화된 논슬립 기능으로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. 이만 삼천삼십 원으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미즈노 사이클론 스피드 삼 화이트민트 탁구화는 탁월한 성능과 산뜻한 디자인으로 당신의 움직임을 더욱 경쾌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어떤 인도어 스포츠에서도 최고의 만족감을 선사할 이 신발을 지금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나이키 여성 테니스화 줌 베이퍼 프로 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발이 편안한 디자인으로 배드민턴화로도 좋습니다. 사십 퍼센트 할인 혜택과 사은품 증정까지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요넥스 배드민턴화 에스에이치비 육십오 엑스 사와 편안한 중목 양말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뛰어난 기능성과 디자인으로 배드민턴 실력을 향상시키고 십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누리세요.